집사님은 구미호를 직접 본 적이 있나요?
진짜 꼬리 아홉 달린 구미호는 본 적이 없습니다. 대대로 꼬리를 달고 내려오긴 했지만 그 꼬리 개수는 계속해서 줄어들었으니까요. 선대에는 2개, 여울 아가씨의 마지막 꼬리가 제가 본 꼬리의 전부입니다.
그럼 만약에, 아주 만약에 구미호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꼬리 아홉 달린 구미호요.
서준님이 꼬리 9개 달린 구미호와 만났다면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지금 죽어야 할 운명이라고.
갑작스러운 화재로 일문그룹의 회장과 그를 지키던 경호원들이 재도 남기지 못하고 사라졌다. 그들의 죽음은 한동안 TV와 인터넷에서 뜨겁게 다뤄졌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의 죽음은 가십거리도 되지 못했다.
아가씨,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학교 가야지요.
아, 아저씨, 저 5분만 더요. 제발 저 5분만 더.
곧 있으면 지각입니다. 오늘은 학생 주임 선생님이 교문에 서 있는 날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몰라요. 내가 이겨요.
조금 더 있으면 서준 학생이 데리러 올 텐데 일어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서준이? 서준이 왔어요?
아직 도착 5분 전입니다만 지금부터라도 씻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어떡해.
여울아! 일어는 났어? 오늘도 지각하면 학주가 교문 앞에서 엎드려 뻗쳐 시킨다는데 빨리 나와.
이런, 벌써 오셨습니까? 지금 씻으시러 가셨습니다만 아무래도 지각하시겠죠. 그것보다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오늘은 꼭 4시까지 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시죠.
<laughs> 그게 저도 빨리 데려오고 싶은데 여울이가 자꾸 학교만 마치면 PC방 가서 음식 늘어놓고 게임만 하는데 어떡해요. 제 말은 듣지도 않아요.
모쪼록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노력은 하겠습니다. 염려는 하지 마시지요.
서준아, 왔어?
안녕하십니까, 가주님.
아, 야, 너까지 그러지 마. 종일 가주님, 가주님 들으면서 시달렸더니 힘들어 죽겠다.
그래도 능력 좋은 가주님 덕에 후원자 없이도 가문이 잘 돌아간다고 다들 살판 났던데?
그게 다 총명하고 용감한 내 덕 아니겠어?
참, 엄마가 고맙다고 전해달래.
몸은 많이 좋아지셨고? 퇴원하셨다고 들었는데 가보지는 못하겠네. 죄송하다고 전해드려.
뭘, 네 덕분에 건강도 찾으시고 퇴원하신 건데 너희 집에서도 밀린 병원비도 내주고 얼마나 빚진 건지도 모르겠다.
됐어. 네가 우리 살려준 거 빚 갚은 거야.
서준아, 미안. 빨리 가자.
야, 은여울! 한 번만 더 학교에서 전화 오면 이 집에서 아웃이야!
서준아, 빨리 가자. 어우, 진짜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아주 시끄러워 죽겠어.
<laughs> 그래, 빨리 가자. 아웃당하기 전에.
에휴, 저러다가 다치지는 않을는지.
지금 안 들어가면 아저씨가 또 한 소리 하실 텐데.
그럼 우리 딱 한 바퀴만 돌고 가자. 마지막으로 한 바퀴만. 안 돼? 아이, 날씨도 좋고 시원한데 어떻게 그냥 들어가.
이런 거 보면 아직 여우 아닌가?
뭐?
너 아주 여우라고 어떻게 거절을 못하게 해.
<laughs> 고마워.
뭐가?
내 소원을 들어줘서. 소원 들어준 사람은 서준이 네가 처음이야.
내가 뭐 한 거 있다고. 그냥 구미호님한테 내 소원 이뤄달라고 빌었을 뿐인데 다 구미호님이 해주신 거지.
아니야, 내 소원이야.
바보야, 구미호님이 내 소원 들어주신 거래도?
헐, 언제 봤다고 친한 척 구미호님이래? 구미호님은 나랑 더 친하거든? 너랑 같이 있고 싶다는 내 소원 들어주신 거거든?
아니야, 내 소원이야. 이렇게 다시 너한테 뽀뽀할 수 있게 해달라는 내 소원을 이뤄주신 거야.
정말? 네가 그런 소원을 빌었다고?
응, 방금 또 빌었어. 또 내 소원 들어주신 거야.
<laughs> 사랑해.
나도.
밝은 달이 그들의 머리 위에서 빛나고 있었다. 서준과 여울은 서로 함께하고 싶어 했다. 그 간절한 소원은 구미호에게 닿았는지 결국 그들은 인간이 되어 함께하게 되었다. 소원을 들어주세요. 이 고백은 서준의 것이었다가 여울의 것이었다가 끝내 모두의 것이 되었다.